프랑스에 오면 뭐 빵을 먹어야죠. 미리 찾아놓은 빵집이 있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프랑스 파리 여행하려고 이렇게 온 건 아니고 오늘 내일은 아마 되게 일상을 한번 담아볼까 해요. 제가 이제 프랑스 오면은 뭐 매번 좋아했던 것들, 티카와 2단 버스가 정리되어 있고 마이 가든, 중국 식당이 이렇게 많은 게 이것이 바로 유럽이다. 야, 저도 오랜만에 유럽에 오니까 되게 신선하네요. 제가 찾은 빵집입니다. Bonjour. Is that apple? 초코 크루아상? 이. 오케이, merci beaucoup. <laughs> 아, 파리, 로마, 런던 이런 대도시에서는 소지품을 이제 조심해야 되잖아요. 뭔가 약간 이 나라가 쓰는 밀이 다른가 봐. 지금보다 좀 일찍 와야 돼. 5시 반, 6시쯤 오면 이제 크루아상이랑 바게트 이제 구워서 내놓거든요. 근데 그 빵 맛이 진짜 큰 거 하나에 이제 70센트면 1,000원이잖아요. 그럼 이게 되게 저렴한 거거든요. 이 나라 물가치고. 근데 바게트나 크루아상 같은 거는 이제 이들의 주식이다. 우리의 밥과 같다. 그래서 이건 가격을 정부에서 제한을 걸어놔서 빵집에서 다른 빵값은 다 올려도 이 크루아상이랑 바게트 빵값은 못 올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프랑스는 뭔가 혁명의 나라답게 뭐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시위를 참 잘해요. 빵값 올렸다고 바로 시위 나가가지고 정부에다가 빵값을 줄여달라. 근데 그게 또 된다. 그게 또 통해요. 정부에서 받아들여서 빵값 줄여줬어. Bonjour. Yeah, I just want to drink coffee. So,
Oh, okay. We have many types of coffee.
oh, okay.
It's the by intensity. Strongest is down there.
I take Honduras.
Honduras, ça va. <laughs> You want a small or a big?
<laughs> Number 6. Big, please.
Big, yeah.
Yeah, it's nice coffee here.
Yeah.
<laughs> It's beautiful. 와, 이거 앤틱한 거 봐. 아침에 에스프레소를 한 잔 먹었기 때문에 이게 아시아 식품점이거든요. 그래서 만두 코너까지 진출한 비비고. 여기가 중국 마트거든요. 근데 한국 라면이 더 많아. 고추장. 오랜만에 타는 파리의 지하철 감성. 오, 샹들리에. 역시 프랑스는 뭐다? 낮술이다. 와. 첫 번째 목적지는 노트르담 성당을 보러 갑니다. 파리든 런던이든 막 바르셀로나든 이런 대도시들은 법도 참 잘 지키지만 또 반대로 무단횡단이나 이런 작은 위법도 엄청 많이 합니다. 그냥 막 잘 건너요. 경찰 아저씨들 왜 이렇게 많아?
여기는 파리의 시청입니다. City Hall. 시청사. 파리. 하계 올림픽은 끝나고 패럴림픽, 장애인 올림픽이 지금. 맥주 한 잔 10,000원이야? 우리나라 한강 가면 많이 하는 건데.
Baissez les épaules, je vois des épaules on souffle bien, on respire. En bas. Respirez ici le
Tout à l'heure en finale, forcément il va le rattraper. Enfin, s'il est dans le même niveau de performance, forcément il va le rattraper.
이제 시청을 지나 시대섬으로 들어갑니다. 센느강 중간에 시대섬이라고 있어요. 와, 강바람 시원하다. 뭔가 그 유럽이 주는 뭔가 그런 여유가 있어요. 특히 파리는 뭔가 좀 파리만의 향수가 있습니다. 가을, 겨울 코트를 입는 계절에 와야 더 좀 느낄 수 있어요.
I knew you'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way you said my name.
빠지지 않는 젤라또 감성. 반미다, 반미. 또 파리에 오면 이런 노천 카페 감성이 있잖아. 아하. 여기가 여러분 노트르담 대성당인데 저기 보면 꼭대기 공사 중이잖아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여기는 19년도에 5년 전에 불이 났었습니다. 그때 말도 안 되는 화재로 여기 다 불이 탔어요. 정부는 물론이고 많은 시민들의 기부로 돈을 모금해서 그 돈으로 지금 새로 이거를 올리고 있거든요. 그거를 재건하는데 목표를 2024년 파리 올림픽까지는 재건을 하겠다. 완전 재건하지는 못한 상태고 2017년도에 여기에 왔었어요. 저 혼자 온 건 아니고 우리 가족들이랑. 근데 그때 하여튼 이 성당을 보고 나서 2년 뒤에 불이 나버리니까 이게 그 가슴 아픈 19년도에 그 화재 사건. 뒤쪽 모습은 온전하니까 멋있고 또 <laughs> 다음 파리 올 때는 다시 우리 노트르담 성당을 방문할 수 있기를. 여기 이것뿐만 아니라 역사적으로 뭐가 많습니다. 자물쇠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분명 같은 의미겠죠. 여기 파리에서는 7년 전 가족여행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29살의 모칠레로는 되게 가난한 여행자였고 그때도 이미 4년차, 4년 반 동안 세계여행을 하고 이제 진짜 무일푼으로 한국에 돌아오게 되죠. 그때 당시에는 여러분 지금처럼 여행하면서 유튜브를 한다고 해서 돈이 벌리는 시대가 아니었어요. 책을 쓰든 강연을 다니든 어떻게 해서 돈을 외적으로 벌었어야 되는 시장인데 거의 4년 동안 한국에 한 번도 안 들어오고 이럴 정도로 대외 활동을 안 하다가 무전여행을 한 1년 넘게 하다가 여하튼 한국에 돌아오게 됩니다. 그때 여하튼 일본 가서 그 위안부 활동을 하고 나니까 제 수중에 빚만 남더라고요. 그 빚만 남은 상태에서 이제 다시 여행을 가겠다 그렇게 하니까 우리 부모님이 심히 걱정을 하시고 왜 또 여행을 가려고 하냐 갈등, 저는 결단을 하게 되죠. 그러면 내가 한번 보여주겠다, 여행이 무엇인지, 우리가 같이 여행을 가서 여행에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그럼 엄마 아빠도 한번 경험해봐라. 유럽으로 오게 됩니다. 여기 시대섬 뒷골목으로는 처음 와보는데 저 정면에 팡테옹이 보이거든요. 제오지스 카페, 조지스. 지금 파리도 많이 더운데 그늘에 들어오면 덥지가 않아요. 이게 습하지 않으니까. 또 빵 난리 났네.
You need a receipt?
No, c'est spicy?
Yes.
아침에는 1유로 주고 커피 마셨는데 여기는 5.8유로. 와, 카푸치노. 유럽에서는 이 아이스 커피를 잘 안 만들어줘요. 그래서 항상 커피 시키고 아이스는 좀 따로 시키는데 부모님이 큰 소리를 쳤죠. 그러면 나랑 같이 유럽 여행을 한번 해보자. 여행 무엇인지 내가 보여주겠다. 근데 문제는 뭐다? 저는 가난한 여행자였고 심지어 무일푼으로 한국에 돌아왔었는데, 그나마 제가 대학생 때, 군인 때 들어뒀던 보험을 보험 대출이 되더라고요. 그 당시 미래에셋 보험 대출로 해서 1,000만 원 좀 더 되는 돈을 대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1,000만 원을 고스란히 가족여행하는 데 써요. 당연히 뭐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잘한 일이죠. 단돈 10,000원도 안 아까운데 그때 당시에 그 결정은 20대의 모칠레로에게는 정말 큰 결심이었다. 빚을 내서 그렇게 유럽 여행을 하게 돼요. 한 2주 정도 로드 트립을 해요. 파리에서 시작해서 벨기에, 뭐 네덜란드, 암스테르담까지 다양한 것들을 좀 부모님한테 보여주는 게 좋지 않을까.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그때는, 지금도 물론 이제 건강하시지만 그때는 더 젊고 건강하셨기 때문에 되게 어떻게 보면 바쁘고 힘든 일정인데 그렇게 되게, 되게 이렇게 체력 좋게 잘 따라다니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여행하는 동안에도 뭐 공항에서 문제가 발생하거나 그 에어비앤비 이제 현지 호스트랑 만나서 뭔가 그 현지인들 가정집에 가서 거기에서 생활하면서도 이제 부모님은 되게 신기해했죠. 그런 것들을. 아니 무슨 호텔도 아니고 남이 살던 집에 이렇게 들어와서 우리가 며칠씩 지내고 가는 게 있는 줄도 몰랐다. 큰 차를 렌트해서 제가 직접 운전하는 차로 국경을 넘는 경험과, 무엇보다 우리 부모님이 이런 유럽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것도 있었지만 부모님들을 가이드하는 그 모습에 느끼는 바가 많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여하튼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2주 동안 잘 여행을 했고, 부모님들도 왜 너가 그렇게 여행을 하려고 하는지, 왜 여행이 또 의미가 있는지 어느 정도 이해도가 생겼고, 또 제가 하고자 하는 앞으로 더 나아가려고 하는 그 여행길에 격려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1,000만 원의 빚이 생긴 다음에 다시 여행길에 오를 때는 정말 이제 더 이상 되돌아갈 곳이 없다. 지금 운영하고 있는 욜로고 여행사를 시작하게 되죠. 처음에 한 1년 동안은 순탄하지만은 않았지만 2년차, 3년차 지나면서 인기 있는 남미 투어 상품을 완성해냈죠. 그리고 실제로 저랑 같이 여행한 사람들이 300명이 넘으니까 화려했던 그 시기를 지나 코로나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가 방테옹입니다. 유명 인사들이 아주 많이 묻혀 있다는. 밑으로 걸어 내려왔는데 팡테옹 볼만한데? 야, 여기 정면에서 보니까 더 멋있어. 팡테옹. 이 우리 그 프랑스 르네상스의 석조 건축은 이 굵은 기둥이랑 저 커다란 벽돌들, 참 이게 대단하다, 그죠? 그리고 빵떼옹에서 정면으로 바라보면 에펠탑이 보여요. 에펠탑 별로 안 머네. 뭐지? 소림사에서 왔나? 여러분은 지금 동서양의 조화를 보고 계십니다. 이분들이 여기 등장한 게 너무 놀랍다. Where you guys from? Are you guys from? Vietnam. 아, xin chào. <laughs> Korea, Korea. 아하, xin chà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요즘에 파리의 한식당 근황, 비빔밥 25,000원, 물냉면 25,000원. 유럽이나 미국 쪽에는 한식이 조금 유행을 하니까 한국인이 하는 한식당보다 중국인이 하는 한식당이 더 많대요. 10년, 20년 전에는 중국인이 스시집을 다 했었거든요. 그때는 일식이 유행이니까. 근데 이제 한식이 유행하니까 그분들이 또 한식으로도 또 이렇게 영역을 넓히셨다. 아, 이것도 공원이 있어. 룩셈부르크. 파리는 대도시인 거에 비해 어딜 가도 이렇게 공원이 있다. 여기가 룩상부르 궁전입니다. 근데 그 예전에 와서 좀 바쁘게 돌아보고 할 때는 이런 거를 좀 여유롭게 볼 만한 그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두 번째, 세 번째 오니까 좀 더 이제 여유가 생겨서 뭔가 보이는 것들도 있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파리를 가을이랑 겨울에만 와보고 여름에는 안 와봤네. 이런 공원을 와야 돼, 공원. 너무 돈 쓰고 어디 가고 이런 게 의미가 없습니다. 너무 좋다. 끝내주는구만. 이런 뭔가 도시 공원 시설들이 한 1, 200년 전부터 이렇게 만들어져서 왕실 사람들 쓰던 걸 지금 시민들이 쓰고 있고, 이 파리에 지금 이 땅값에 지금 이 인구에 이런 거를 만들려고 하면 절대 못 만들지. 여기에서 보면 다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그 왜 파리 에펠탑 앞에 잔디밭처럼 각지게 잘 다듬어진 나무 조경들. 아주 아주 옛날에 극장으로 사용되던 곳인가 봐요. 유모차 끄는 사람들 많이 보이는데 뭔가 좀 재밌는 그 현실을 발견했습니다. 유모차 안에 있는 아기는 백인이야. 근데 그거 끌고 있는 아줌마는 흑인이나 동양인이 많아요. 베이비시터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되게 좀 특이한 그림이다. 우리나라는 베이비시터가 잘 없을 뿐더러 학원이나 이런 게 잘 돼 있잖아요. 여기는 베이비시터가 다른 인종분들이 많네. 과연 그냥 지나다가 발견한 성당 세인트 술피스인데 왜 이렇게 큰 거야? 알려지지 않은 이런 곳들이 그냥 막 길 지나다가 마주쳐요. 이런 건물들 자체도 이제 워낙 너무 잘 지어놨잖아요. 이재미야 이재미. 한 달에 월세가 뭐 1,500이라는 거야? 45억. 이런 집은 한 80억? 50억에 이제 방 3개고 30억. 루브르 박물관의 뒷모습 세느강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한 달 전에 그 파리 올림픽 개막식을 했죠. 한국을 북한이라고 잘못 소개하는 바람에 욕 좀 먹고. 학회라는데 국회의사당처럼 돼 있어.
아, 낭만 있다. 여러분, 여기가 루브르 박물관입니다. 입구가 있고 입구로 들어가면 이 지하로 통해서 이 넓은 모든 공간을 다 박물관으로 쓰고 있어요. 이 박물관 안에 가면 한국관 아니면 이제 동양관이 있는데 그 한국관에 가면 우리 조선의 유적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여담인데 우리나라가 쓰고 있는 그 고속철 KTX가 있잖아요. 그때 그 고속철 기술을 좀 우리가 벤치마킹해서 가져올 수 있는 나라가 뭐 일본, 프랑스, 뭐 미국이었나, 뭐 하여튼 독일 정도 뭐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후보군에 하여튼 몇 나라 중에 프랑스 떼제베 열차가 있었는데 그 떼제베 열차가 조금, 조금 유명하긴 했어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가 좀 고민을 하니까 프랑스 정부 측에서 야, 우리 걸로 해줘라. 우리 걸로 해주면 이 루브르 박물관 안에 있는 너네들의 그 유물을 되돌려주겠다. 그래서 했지. 우리 정부는 오케이 콜. 그럼 우리가 뭐 거금을 들여서 하고 우리가 떼제베 열차의 기술로 KTX를 만들었는데 말을 바꾸네. 우리가 물론 준다고 했지만 지금 당장 준다고는 안 했잖아. 그랬다는 썰이 있습니다. 여기가 루브르다. 이것이 그 손가락 꽂아 올리는 그 루브르다. 근데 여러분, 예전에는 여기에 진짜 그 뭐 팔찌부터 시작해서 에펠탑 열쇠고리 팔면서 뭔가 좀 강매를 하거나 좀 사기치는 흑형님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별로 없네요. 이게 이제 예전에 비해 뭔가 코로나 이후로 뭔가 좀 바뀌었다고 하더니 실제로 많이 없어지긴 했어. 구름이 없었으면 지금 딱 노을 보는 건데 여기서. 그래도 뭐 오히려 낮에 덜 덥고 좋았다. 세계적인 관광지에 오면 그 설렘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그 행복하고 설레는 표정을 볼 때 와, 나도 덩달아 신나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북쪽으로 가는 게이트입니다. 여기 아틀란틱. 오늘 와인 병납으로 한번 갑니다. 아, 삼각김밥을 다 팔아. 겁나 안 먹고 싶게 생긴 안에 내용물이 막 아보카도. 이제 저녁거리 샀으니까 여러분 작은 개선문 살짝 지나서 강변 세느강 앞에 가서 와인 한잔 하려고요. 이게 아마 개선문 중에 제일 생긴 지 얼마 안 됐고 제일 작은 개선문일 거예요. 아, 여기도 난리구만. 다들. 여기 개선문에서 보면 저 반대쪽에 있는 멀리 있는 개선문까지 보여. 정면에 이 통로로 저 공 뒤에 원조 개선문까지 직선으로 이어집니다. 이 센느강으로 돌아왔어.
여기가 낭만이다. 저 페리 선착장 근처라서 그나마 여기 좀 사람 좀 있어. 아까 전에 왔던 데인데. 낭만이죠. 루브르 바로 앞에서. 와인이 약간 낭만 한 스푼 하겠습니다. 제가 이 와인을 사는 이유는 뭐다? 낭만보다 중요한 건 와인 따는 거다. 이 브리또를 먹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스틱을 미리 뜯어. 하나는 여기다 과자 봉지에다 잘 넣어놓고, 얘를 제가 숟가락이 없습니다. 숟가락이 없으면 어떻게 먹는다? 다 방법이 있죠. 얘 박스를 이용합니다, 여러분. 박스를 이렇게 잘 접으면 숟가락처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옛날에 이런 거 많이 해봤죠? 조리퐁 먹을 때 요렇게 퍼서 먹을 수가 있다. 이렇게 요렇게 얹어서. 그냥 그때는 그랬어. 그냥 1년이라도 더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계속 노력하는 내 자신을 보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 진짜 여행 좋아하는구나. 그 전까지는 막 당연히 좋았죠. 여행하는 거 좋았는데 선명하게 막 내가 여행을 좋아하니 마니 막 이런 단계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좀 더 확신이 들었죠. 30대 후반이 될 때까지 8년 동안 여전히 여행하고 있어서 좀 다행이고, 그때 당시에 되게 간절하게 바랬던 그런 것들을 좀 이뤄낸 듯한 느낌. 어떻게 하면 여행하면서 살 수 있을까? 그때는 진짜 디지털 노마드가 없었어요. 8년 전에. 불과 뭐 4, 5년 상간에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상당히 많죠. 뭐 유튜버, 인플루언서. 제 구독자님들 연령대가 사실 한 70%가 저보다 나이가 많거든요. 30%가 저보다 젊은 것 같은데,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20대 뭐 혹은 10대 분들이 계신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예, 하고 싶은 걸 조금만 더 해보는 것도 용기다. 그리고 거기에서 조금 아무런 두각이 안 나타나면 포기하는 것도 용기다. 저는 그때 나름의 재능 발견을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뭐 이미 4개 국어, 5개 국어를 하고 있었고 잘할 수 있을 것만 같았어. 그 현실적인 돈 문제만 아니면. 실제로 그게 좀 해결되고 나서는 잘하고 있는 중이니까 앞으로도 지켜봐 주세요. 아마 10년 뒤에도 여행하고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추워요. 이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거의 이제 와인 다 마셨거든요. <laughs> 지금 8시 20분인데 해는 졌어요. 근데 약간 백야까지는 아니지만 날이 안 어두워진다. 루브르 박물관 야경이랑 좀 보고 가려고 했는데 와, 해가 안 져.